창작 건강 칼럼 생강차 제대로 끓이면 염증 잡는 천연 솔루션이 된다. 추워지기 시작하면 생강차만큼 든든한 차도 없다. 하지만 대부분 생강차를 끓이는 방식은 너무 순하다. 생강이 가진 진짜 힘 항염 항산화 면역 강화 은 사실 조리 방식에 따라 크게 달라진다. 최근 식품과학 연구에서 흥미로운 사실이 밝혀졌다. 생강을 고온고압에서 가열하면 쇼가올 에스에이치오지에이오엘이라는 성분이 대폭 증가한다는 것이다. 쇼가올은 진저롤이 열에 의해 변형되면서 생기는 물질인데 이 성분이 바로 염증 억제력의 핵심이다. 실제로 여러 실험에서 쇼가올은 염증 유발 효소 씨오엑스엘오엑스를 억제해 관절 통증, 근육 염증, 장기 염증을 낮추는 것으로 보고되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일반 냄비는 절대 백 이상 올라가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래서 생강차의 약효가 생각보다 약하다. 압력밥솥이 생강을 바꾼다. 압력밥솥은 내부 압력이 높아지면서 십일만 오천백이십 수준까지 온도가 상승한다. 그 온도에서 생강은 완전히 다른 얼굴을 한다. 고온 고압 처리 후 생강의 항산화 물질이 이 배 이상 증가했다는 국내 해외 연구도 있다. 즉, 생강차의 가치는 조리 온도에서 결정된다. 생강에 레몬을 더하면 생기는 변화. 생강의 장점이 염증 억제라면 레몬의 강점은 해독효소 활성화다. 레몬에 포함된 리모노이드와 비타민씨는 간에서 독성 물질을 분해하는 효소를 깨워준다. 단, 레몬은 열에 약하다. 그래서 생강차를 다 끓이고 나서 따뜻한 온도에서 천천히 우려내야 활성 성분이 살아있다. 생강차의 매운 기운에 레몬이 상큼하게 합쳐지면 하루 종일 답답했던 속이 정리되는 느낌을 받을 것이다. 대파는 왜 생강의 파트너가 될까? 대파하면 감기 예방만 떠올리지만 사실 대파는 종합 항염식품이다. 알리신, 플라보노이드, 황화알릴 같은 유황화합물들이 많아서 염증 신호를 차단한다. 대파는 오래 끓일수록 알리신이 줄어드므로 생강차와 함께 쓸 때는 마지막 삼 분만 가열하는 것이 최적이다. 이 조합은 관절이 자주 붓거나 손가락 무릎이 시큰한 사람에게 꽤 좋은 시너지 효과를 준다. 하루 한두 잔이 몸에 주는 변화. 압력밥솥 생강차 레몬 또는 대파 조합을 꾸준히 마신다면 아침에 느끼는 뻣뻣함이 줄어든다. 소화가 편해진다. 손발이 따뜻해지고 혈류가 좋아진다. 평소 잔염증 피로, 부기가 줄어든다. 물론 열 많은 체질이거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사람은 진하게 타지 말고 묽게 희석해서 마시는 것이 좋다. 한 문장 핵심 요약. 생강차는 그냥 끓이면 향긋한 음료이지만 압력으로 끓이면 강력한 항염 솔루션이 된다.